민주당 양문석 의원이 유인촌 장관에게 울분을 토하고 있습니다.
교과서 안에 있던 계엄령을 시민들이, 보좌진들이, 국회 사무처 직원들이, 국회의원들이 온몸으로 막은 게 그게 차분한 법치를 어그러뜨리고 흥분한 폭동으로 몰아갈라 합니까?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십시다. 유인촌이라는 이름이 있는데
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지금 죄송합니다.
정말 피가 끓습니다. 시민들은요, 언제 총탄이 날라올지 모르는 그 계엄, 그 장갑차 앞에서 목숨 걸고 싸우는 그 장면들 안 보셨습니까? 군인들의 총구 앞에서 싸우는 그 시민들 안 보셨습니까? 그런데 내란이 아니라고요? 폭동이 아니라고요? 한 사람이라도, 국무위원 한 사람이라도 책임지고 잘못했습니다, 석고대죄하고 내란 폭동 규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닙니까? 한 놈도 없냐고, 한 놈도! 역적 놈들이야! 대역적 놈들이야! 내 수계의 공범들이야! 어떻게 국무위원 한 놈도 이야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진심으로 내란 폭동이라고 석고대죄하는 놈이 없냐고요?